샤이니 종현이 친누나에게 보낸 마지막 문자. 인사이트 장영훈 기자. 그룹 샤이니 멤버 종현이 숨지기 전 친누나에게 보낸 마지막 문자 내용이 공개돼 팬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한다. 십팔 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따르면 종현은 이날 오후 숨지기 직전 자신의 친누나에게 유서 같은 내용의 문자를 보낸 것으로 확인됐다. 종현이 친누나에게 보낸 문자에는 이제까지 힘들었다. 나 보내달라. 고생했다고 말해달라. 마지막 인사해 등의 내용이 담긴 문자를 보낸 것으로 전해졌다. 경찰에 따르면 종현은 이날 오후 여섯 시 십 분쯤 서울 청담동 레지던스에서 프라이팬에 갈탄으로 추정되는 물질을 비워놓고 쓰러진 채 발견됐다. 인사이트 연합뉴스. 친누나가 오후 네 시 사십일 분쯤 동생이 자살을 시도하는 내용의 문자를 보냈다며 경찰에 신고했고 백십구와 함께 출동한 경찰은 쓰러져 있는 종현을 발견했다. 발견 당시 종현은 심정지 상태였고 일일구 구조대가 곧바로 건대병원에 종현을 후송했지만 결국 숨지고 말았다. 경찰은 현장에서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으며 종현이 친누나에게 보낸 문자가 전부라고 밝혔다. 한편 갑작스러운 샤이니 종현의 비보 소식을 접한 팬들과 지인들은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